2024년 7월 31일 오늘의 띠별 운세. 쥐띠, 오늘의 애정운은 마음의 여유를 가지면 더 나은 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신체의 피로가 쌓일 수 있으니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충동적인 소비를 피하고 필요한 것만 구매하는 것이 좋습니다. 행운의 숫자는 22이며 행운의 색깔은 하늘색입니다. 소띠, 오늘의 애정운은 소통이 중요한 날입니다. 상대방의 말을 경청해 보세요. 오늘의 건강운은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방법을 찾으면 좋습니다. 명상을 시도해 보세요. 오늘의 재물운은 작은 이익이 예상되니 계획을 세우고 움직이세요. 행운의 숫자는 7이며 행운의 색깔은 노란색입니다. 범띠, 오늘의 애정운은 대화가 필요한 시기입니다. 솔직한 마음을 전해보세요. 오늘의 건강운은 식습관에 신경을 쓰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재정 상태를 꼼꼼히 점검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행운의 숫자는 14이며 행운의 색깔은 파란색입니다. 토끼띠, 오늘의 애정운은 작은 선물이 관계를 더욱 좋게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적절한 운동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꾸준히 몸을 움직여 보세요. 오늘의 재물운은 돈 관리에 주의하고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세요. 행운의 숫자는 30이며 행운의 색깔은 흰색입니다. 용띠, 오늘의 애정운은 로맨틱한 기운이 가득한 날입니다. 데이트를 계획해 보세요. 오늘의 건강운은 충분한 수면이 필요합니다. 밤에 푹 쉬세요. 오늘의 재물운은 투자에 신중을 기하는 것이 좋습니다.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세요. 행운의 숫자는 18이며 행운의 색깔은 빨간색입니다. 뱀띠, 오늘의 애정운은 감정 표현을 솔직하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건강검진을 받기에 좋은 날입니다. 미리미리 챙기세요. 오늘의 재물운은 절약이 필요합니다. 소비를 줄이고 저축을 늘리세요. 행운의 숫자는 11이며 행운의 색깔은 은색입니다. 말띠, 오늘의 애정운은 긍정적인 마인드가 관계를 더욱 좋게 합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과로를 피하고 적당한 휴식을 취하세요. 오늘의 재물운은 금전적인 기회가 생길 수 있으니 잘 활용하세요. 행운의 숫자는 24이며 행운의 색깔은 금색입니다.
양띠, 오늘의 애정운은 상대방의 입장을 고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규칙적인 생활이 도움이 됩니다. 일정을 잘 관리하세요. 오늘의 재물운은 돈을 빌려주거나 빌리는 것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행운의 숫자는 5이며 행운의 색깔은 분홍색입니다. 원숭이띠, 오늘의 애정운은 새로운 인연을 만날 수 있는 날입니다. 열린 마음을 가지세요. 오늘의 건강운은 스트레칭과 가벼운 운동이 필요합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지출을 줄이고 저축을 늘리는 것이 유리합니다. 행운의 숫자는 9이며 행운의 색깔은 초록색입니다. 닭띠, 오늘의 애정운은 신뢰가 중요한 시기입니다. 믿음을 보여주세요. 오늘의 건강운은 영양가 있는 식단이 필요합니다. 균형 잡힌 식사를 하세요. 오늘의 재물운은 예상치 못한 수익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기회를 잡으세요. 행운의 숫자는 37이며 행운의 색깔은 보라색입니다. 개띠, 오늘의 애정운은 긍정적인 태도가 상대방에게 좋은 영향을 미칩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마음의 안정이 필요합니다. 명상이나 요가를 해보세요. 오늘의 재물운은 신중한 투자가 필요한 날입니다. 리스크를 잘 관리하세요. 행운의 숫자는 45이며 행운의 색깔은 검은색입니다. 돼지띠, 오늘의 애정운은 따뜻한 말 한마디가 큰 힘이 됩니다. 상대에게 다정하게 대하세요. 오늘의 건강운은 신체 활동을 늘리면 건강이 좋아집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금전 관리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지출을 꼼꼼히 계획하세요. 행운의 숫자는 20이며 행운의 색깔은 갈색입니다.